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은 서리테 관찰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뭐냐면 지금 삽목을 해가지고 단금 적심 삽목을 해가지고 지금 3일차 들어가 있습니다. 보니까는 이제 어저께 죽어갔던 것들이 차양막을 씌우니까 많이 되살아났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긴 거를 하는 것보다는 짧은 게 훨씬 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거, 그걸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저희가 지금 하우스 아니고요. 여기가 지금 뭐 만들고 있습니다. 뭘 만드냐면은 제가 지금까지 보면 서리테 지금 모종을 이식하고 있고 정식하기 전에 모판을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이 오늘 하우스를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도 더운 거예요. 여기가 지금 하우스인데 전부 다 낮에 온도가 한 50도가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자꾸 모판이 말라고 있고, 그 다음에 싹도 잘 안 나오고 있고, 생각해 보니까는 이렇게 하면은 계속적으로 100% 안 나오겠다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보수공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하고다가 오늘이야 이제 어차피 한번 할 거 지금 모판을 옮기고, 그 다음에 지금 저 바깥에 보시면은 이제 나무를 가지고 왔는데요. 나무 위에다가 지금 임시 하우스, 미니 하우스를 만들려고 그럽니다. 지금 그래서 공구까지 꺼내 나와서 지금 한참 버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지금 생각이 되는 게, 지금 현재 뭐 모판이 요게 보니까는 여기 30cm입니다. 그리고 요게 얼마냐면은 53, 그러니까 한 50 정도 좀 넘겠죠. 그래서 이 판이 다 들어가기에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나무에 대해서 한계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길이를 저 나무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최고 보니까는 180이 나오고, 폭은 요거를 갖다가 3개를 놓으면 한 90 정도 되는데, 요거를 세로로 만약에 이렇게 수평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게 1m 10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축소시켜 가지고 세 판을 나란히 놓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막 미니 하우스를 또 안에 만들어야 되는데, 바닥에는 축축한데 지금 뭐가 문제냐면 습도를 맞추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발화가 되다가 중간에 보면은 막 죽어가는 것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지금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아침에 9시 27분입니다. 벌써 여기 하우스는 벌써 땡볕이라서 빨리 진행하고, 여기다가 일시적으로 좀 장소를 옮겨 가지고 좀 서늘하게 해놓고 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마무리를 마쳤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했는지 중간 과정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게 해보면 별거 아니고요.
요 큰 나무, 이게 다루끼죠. 이거 나무를 갖다가 두 개를 맞췄는데 이거를 180cm인데 이게 두 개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안에 폭을 중요합니다. 안에 폭. 왜냐하면은 이 트레이의 간격이 31cm니까는 이 세 개를 들어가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발이 들어가려 그러면은 1m는 돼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으로 두 개를 뚫었고 안에 있는 거는 흰 비닐로 비닐하우스 거고요. 바깥에 있는 거 지금 현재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요거는 차양막, 다시 말해서 빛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뭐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별다른 건 없고요. 가장 이제 콩에 대해서 제가 해보니까 한 4일 정도, 5일 정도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는 중요한 건 습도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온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습도를 맞추면은 된다는 거. 옛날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 보면은 이제 그 아로맥에다가 겨울에 콩나물 키우는 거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한 싹이 나오고 어느 정도 얘들이 안정되면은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싹을 튀어가지고 바깥으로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저께도 제가 요거 이제 그 이게 단금 적심 그 다음에 삽목한 거기 때문에 요거를 잘라서 잎을 잘랐습니다. 왜냐하면 광합성이 너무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보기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파리가 다 나오지를 못하고 또 하나는 이제 시들어 버리기 때문에 적당량의 수분을 하는데 얘들이 양분을 빨아먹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일정적으로 다 이파리를 잘랐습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살아날지는 아직 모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이쪽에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요거는 제가 지금까지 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요거만 잘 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단금이거든요. 이게 적심이고요. 그러니까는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지금 현재 잘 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저기 안에 뭐 있는 거는 키우고 있는 저기 때문에 저기서 하나씩 하나씩 빼가지고 다른 데로 옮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서리태에 관해서 더 촬영할 게 있어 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여기 그 고구마 밭 옆에 여기다가 이제 밭에다가 골을 파고요. 그 다음에 모종을 심고, 그 다음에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부직포를 덮습니다. 그 한 3, 4일 정도 되면은 약하게 싹이 나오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약 한 2주일 정도 되면은 한 요 정도 싹이 나옵니다. 요렇게. 그럼 요걸 가지고 서리테 밭 비닐 멀칭 한 데에다가 바로 정식으로 하는 거죠.
근데 올해는 이제 모종을 갖다가 단금, 적심, 삽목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는 조금 더 위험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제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했는데 지금 이거는 나중에 나온 묘목이거든요. 근데 벌써 대가 이렇게 굵어지고 있어요. 굉장히 굵어지고 지금 여기서는 벌써 싹이 나고 진딧물도 많이 끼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상 보면은 만약에 텃밭이든지 어느 거든지 보면 모종을 할 수 있다면은 이 방법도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한 105구짜리 트레이에다가 그렇게 상토를 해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흙이 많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밭에 가서 이제 정식을 하려 그러면은 처음에는 많이 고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많이 죽는다는 거. 지금 이것도 이제 오늘 저녁에 단금 적심 삽목을 해가지고 저쪽 트레이에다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있다 봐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거는 콩을 갖다가 만약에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울대가 빨리빨리 나옵니다. 그게. 그래서 그게 좋다는 것보다는 이 자리가 서리태 정식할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이제 비워줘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촬영합니다. 감사합니다.